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요입니다. 도도야, 여기 얌전하게 있어. 안녕하세요 해야지. Good morning. 엄마 청소하고 올게. 응? 니네 끈까 치웠으니까 이제 물 청소 좀 해야 돼. 더러워서. 여기 얌전하게 있어. 응? 아이, 이뻐라. 엄마 청소하고 올게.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. 내려오지 말고, 알았지? 아휴, 추워요. 아침에 이렇게 올라오니까 엄청 춥네요. 아유, 저 차들 좀 보세요. 꽉 막혔어요. 6시인데 저렇게 밀려있네요. 아침 6시인데 저렇게 밀리면 어떡해. 새들은 그냥 까치들은 아침 인사를 일찍부터 하네요. 어우, 깜빡하고 옷 안 걸치고 반팔 입고 올라왔더니 엄청 추워요. 겨울 같아. 웬일이래? 아우, 여기 옷 입고 놀아가지고 안 추울 수가 없네요. 어휴, 안 추우면 찌린내 나서. 어제 고구마를 많이 먹더니 응가도 많이 해놨네요. 얘네들 이렇게 고구마를 잘 먹는지 몰라. 고구마를 인터넷으로 한 박스 사놔고 그냥 쪄먹었더니 매일매일 한 여러 개 쪄놓고 스쿨에 넣어놨더니 막 그렇게 잘 먹을 수가 없어. 아유, 어우, 추워. 이제는 여름에는 이렇게 물청소하면 시원하고 좋았는데, 지금은 엄청 춥네요. 저기 좀 보세요. 해도 안 떴어요. 아직. 어우, 추워, 추워. 치설송, 너는 왜 이렇게 죽을라 그러니? 이렇게 희마리가 없니? 아, 애들이 휘쭈그리 해가지고. 추워. 아유, 어우, 추워. 도도콩, 엄마 청소 다 했어. 춥다, 그지? 너네 여기 있으니까 안 춥지? 밖에 무지하게 추워. 그지? <laughs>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봅시다, 여러분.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에. 여러분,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. 사랑합니다.